<laughs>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하부이. 지난 시간에 수많은 살인을 저질렀지만 아직도 난 목마르다고. 오늘 또 어떤 살육을 저질러 볼까? 가자! 어? 아니 이거 뻔한 이 쥐덫을 누가? 요놈 아주 형편없는 녀석이네. 요런데 저는 절대 걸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반대쪽으로 가볼까? 어? 총을 들고 있어. Damn, raccoons, get lost. 지금 너구리 잡으려고 해놓은 거네. 슬쩍? 이걸로 뭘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이 쇠 갈고리로 덫을 치우는 거야. 오, 좋았어. <laughs> 나는 뭐 아씨, 이제 실수하지 않아. 가까이 갔을 때 쫙, 가까이 갔을 때 쫙. <laughs> 잡아요. 허수아비 또 있잖아. 자, 자식이 말이야. 아, 이거 뭐 왜 이렇게 많이 놔둔 거야? 이 양반 진짜. 이거 너구리 잡는데 이거 너무 같네. 이거 뭐야? 헤이 2000? 저거 뭐 하는 기계야? 뭐 이것만 들고 가면 돼? 벌써 분위기가 이렇게 살인적인 분위기로 바뀐다고? 어? 숨으라고? 어디로 숨어? 일로 숨나? 숨었어. 아, 이제 알았다. 딱 숨고 있으면, 아니 이거 기계가 왜 저절로 작동이 되는 거지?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가서 고치고 있을 때 <laughs> 컷! 야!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이건 내 생각 못했어. 아, 진짜로. 아니 나는 그냥 3층 지하철이야 버스야? 버스 같은데? 이제 과감하게 도시의 사람들을 제거할 차례. Follow her, don't lose her. 어? 미행인가? 이번엔 미행이야. <laughs> 그녀는 이제 나의 먹잇감이야. <laughs> 숨어. 하차! 아, 너무 빨리 갔어. 간다. 오오오. 뭔가 눈치챈 건가? 이런. 빨리 가야 되겠어. 숨어! 짜! 어디까지 가야 돼 근데? 어디까지 가야 돼? 나랑 지금 뭐 술래잡기 하나? 아니 어디까지, 언제까지 따라 나랑 지금 뭐 무기 챙겼다. 막다른 길이구만. 내가 이럴 줄 알았어. 꼼짝 말라고? 누구야? 절 왜 체포하는 거죠? <laughs> 불이 꺼졌어. 아, 나 없다. 아깝구만. 그녀를 제거할 수 있었는데 감히 내 미행을 방해해? 자식이 안 되겠네 이거. 하지만 그녀를 포기할 순 없어. 자기 집에서 지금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있겠지. 난 지금 숨어서 보고 있다고. <laughs> 어떻게든 그녀를 제거한다. 이쪽으로 가면 뭐가 있지? 체인을 챙겼다. 일단 이 경찰 나으리부터 처리를 해야 되겠는데? 차에 타서 도너츠? <laughs> 도넛 찾고 있으니까 넌 안 되는 거야. 핫!
어우, 야, 보냈다, 보냈다. 어우, 새하얗게 질린 거 보셨죠, 여러분들? 갑니다. 들어가자. 허술하네. <laughs> 이렇게 문단속을 잘했어야지. 위층에 있는 것 같은데 그냥 바로 올라가면 되나? <laughs> 무방비, 무방비. 어! 아, 아줌마. 아유, 잠깐만. 아유, 아줌마. 아, 어떡하냐. 슬금슬금 가볼까? 아무도 모르게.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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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안녕하세요.
어이, 아, 어떡하라고. 아니, 이 아줌마가 지금 너무 빨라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잠깐만, 아줌마. 어, 뭐야? 어, 안 찌른다. 어, 뭐야? 어, 아, 이게 가만히 있으니까 이게 아, 반격할 기회를 주는 건가? 좋아, 일로와. 나를 몇 번 죽인 거야 도대체 오늘. 제트! 안 되지? 어, 안 되지. 찔러봐, 찔러봐, 찔러봐. 못 찌르지? 못 찌르지? 못 찌르지? 안 되거든. 지치거든, 지치거든. 안 통한다 싶으니까 도망가는 거 봐서. 일로와. 아, 그걸 빨리 던져야 돼. 아유, 죽겠네 그냥 아주 그냥. 호! 하하하하하. 일로와. 나가자마자 던져야 돼. 나가자마자. 화탄! 하하하하하. 만신창이가 됐구만. 미안해요. 어, 유일하게 친절한 사람이었는데 얘를 죽였어? 아니, 내가 이렇게까지 사이코패스라고? 그러니까 사람을 이렇게 죽이고 다니지. 이번엔 뭐지? 여긴 어디야? 일단 전원부터 내린다. 뭔지 모르겠지만 이걸 내려야 될 것 같았어. 그럼 안에 사람들은 내 모습이 보이지 않겠지? 그럼 끝으로 가서 안으로 들어갈 수 있구만. 전혀 예상치 못했는데. 어쨌든 이득이고. 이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어? 날 찾고 있나 뭐저리? 아니에요. 나갈게요. 이거 뭐야? 싸우는 거야? 야! 이 쫄개들 자식아 임마. 그냥 뭐 줄줄이 덤벼봐. 아이고야, 일로 와봐. 일로 와. 이거 오늘 야, 보스 데리고 와, 보스. 아, 자식들이 이거 약해. 자식들이. 야, 다 처리했어 임마. 너희 똘마니들. 일로 와. 뭐야 이거? 아니, 활을 준다고요? 아, 갑자기 활을 왜 주는 건데? 하하하하하. 야, 칼 버려. 자식이 말이야. 버리라고 한 봐줄라 그랬더만. 자식이 말이야. 그러게 말이야. 건방지게 말이야. 칼을 들고 말이야. 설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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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쳐. 아이고야, 고슴도치가 돼버렸네 이거. 여긴 또 뭐야? 아, 딱 봐도 실루엣이 접니다. 이번엔 쇼핑몰인가? 어디로 가야 될까? 여기? 일단 망치 요거 하나 챙겨주고.
벌써 이렇게 끝나버리나? 어? 함정? 뭐야? 형사 나으리? 어? 아, 내 눈! 아, 내 눈! 이라고 할 줄 알았지? 내가 살인마 짬밥이 얼만데 바로 숨어버리고. <laughs> 멍청한 녀석들. 환풍구를 통해서. 뭐야 이거? 아이고, 아이 잠깐만요. 야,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숨어야 되냐? 뭐 어떡하라고? 어우 야, 이 진짜 이거 어떡하냐? 일단 숨을게. 지나갈 때 어우, 어우, 야, 아유 아파라, 아유 아파라. 타이밍 겁나 잘 맞춰야 되네 이거. 하지만 난 또 타이밍의 귀재니까. 지나가. 킬. 오케이, 뚝배기. 자, 한 놈. 아, 지 동료 시체를 보고도 저 눈 하나 깜짝 안 하는 녀석 보소. 아, 보고를 하든가 임마. 지원 요청을 해야지. 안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 뚝배기 그냥 빡. 자식들은 말이야 전우애가 없어. 일로 가볼까? 어허, 통과다. 깨버려. 아유 잠깐만요. 비상 비상 비상. 소용없지. 어이, 제일 마지막 누구야? 야 이거 이렇게 겹쳐? <laughs> 아, 뭔가 좀 상황이 웃긴데? 다음 장소인가 여기가? 나갈게요. 다시 나갈게요. 아, 다시 나가고 싶은데? 얘를 처리하나? 슛! 오케이! <laughs> 넌 이제 꼭두각시야. 따라와. 니들 대장 나오라 그래. 그 형사 데리고 오라 그래. 이 자식들. 바라사사파사. 난 하나도 안 아파. 한 대도 안 맞았다 이 자식아. 가보자. 경찰차? 놈들이 진짜 이게 나 이거 뚫어. 야, 타! 다 밀어! 밀어! 빠글레! 빠글레! 여기는 안전할 거라고? 그래? <laughs> 형사 버전이가 이제 드디어. 녀석 범죄가 더욱더 대범해지고 있어. 증거 수집 첫 번째, 목을 졸랐구만. 아니 이 여자 암살을 시도한 건가? 어림없었구만. 어? 학교에서 불이 났었다고? 몇 년 전에? 이게 모두 연결이 돼 있어? 맙소사. 그럼 범인은 겜브링 녀석. <laughs> 때는 1982년 6월 30일. <laughs> 친구들이 왜 나만 미워하는 거지? 난 착하게 수업 듣고 싶은데. 얘들아, 밥 같이 먹을 사람. 선생님 저 예, 지나가자. 어? 이 사진? 우리 언젠가 함께 할 수 있을 거야. 걱정 마, 내 사랑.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어? 바깥에 연기가. 아!
불이야! 나 좀 도와줘! 도와주세요! 밖에 사람 있는 거 아는데 도와달라고! Help! Help! Help!
나에게 이런 사연이 있었다니. 도서관 설치. 예전이랑 똑같구만. 이 타버린 지긋지긋한 학교 건물. 내가 여기서 얼마나 관심 받은 줄 아냐고. 날 사람 취급조차 하지 않았던 그들 모두 제거했지. 5분 전. 그 녀석의 모교인가? 여기 오면 그 녀석을 잡을 수 있을 것 같구만. 그 녀석 아지트가 어디야? 여긴가? 어? 아니 저기 덫이 있는다 이거. 아유, 점프하고 싶은데. 에라이. 아무리 그랬어도 사람들을 죽이는 행위는 절대 용서받지 못해. 내가 널 잡고 말겠다. 겜브링? 후잇! 아니 저 한풍구로 도망을 쳐, 이 쥐 같은 녀석. 안 되겠구만. 왜? 어디 있어? 나와 임마. 너를 제거하겠어. 아이 자식. 팍! 뭐야? 너 뭐 무적이야? 저리 가! 무서워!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아유! 야 제발, 아이 그만하자. 오 다행이다. 와 방금 진짜 지릴 뻔했어 나. 넌 그렇게 나에게 체포됐다. 겜브링? 자, 뭐 더 이상 문제 없죠? 제가 잡아 넣었습니다. 예. 에? 몸뚱아리가 어디 갔어? 아니 뭐 또 다른 사건이야 뭐야? What? 몸통이 없어졌다고요? 예?